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심상준 경매티비에서는 하루 한 건의 경매 물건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삼월 십칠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릴 물건은 어, 가평군에 가면 청평호수가 있죠. 청평댐으로 인한 호수죠. 그 청평호수, 청평호반에 있는 아주 괜찮은 음, 펜션 물건입니다. 펜션 세 채가 되겠습니다. 세 채 펜션 물건이 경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입니다. 사건 번호는 어, 이공일구 타경의 만 오천육십이 호가 됩니다. 사월 팔일 의정부 지방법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가평군 가평읍 금대리 팔백삼십삼 다시 십사 번지가 됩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구백팔십사 제곱미터입니다. 약 이백구십칠 평, 삼백 평이 조금 안 되고요. 건물 면적은 오백육십 점 사육 제곱미터입니다. 약 백칠십 평 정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이천십삼 년도에 신축된 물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육억 사천삼백오십삼만 이천이십 원이 됩니다. 그리고 현재 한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칠십 퍼센트인 사억 오천사십칠만 이천 원이 됩니다. 권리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소기준 권리는 어, 축협의 근저당이 되겠습니다. 이천십삼 년 십일월 이십팔일이고요. 어, 경매 신청은 강제경매로 개인이 두, 두 분이 하셨습니다. 했습니다. 청구 금액은 일억 구천사백만 원도 있고 또 있습니다. 자, 점유자는 미상이고요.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적인 권리는 없다고 사료가 되니까 여러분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공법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목은 대지고요. 지역은 보전관리지역입니다. 지구구역은 가축사육 제한지역, 어, 자연보전권역이 됩니다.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팔만 사천육백 원입니다. 자, 특별 조건은 일괄 매각이고 제시 건물 포함되어 있다. 이 정도가 됩니다. 뭐 특별한 조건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겠죠. 네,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네, 이곳이 청평댐이 되겠습니다. 청평댐이고요.
이곳이 이제 청평 소재지죠. 음, 면소재지가 되겠죠. 청평호반입니다. 청평호가 쭉 되어 있고요. 남이섬은 요 위에 가면 남이섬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추천해드린 물건은 청평호반, 음, 네, 바로 이렇게 근처에 옆에 있는, 어, 그런 물건이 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가다 보면 이곳에 이제 뿌띠프랑스 뭐 이렇고요. 호명산이 이 산이죠. 호명산이 있고요. 물란산이라는 산이네요. 이런 산이 되어 있다. 오늘 추천해드린 물건은 바로 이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네, 삼백구십일 번 지방도로죠. 이 청평 호반으로는 아주 뭐 그 뭐죠? 그 수상 스포츠 시설들이 많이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네, 여러분 보시다시피 굉장히 많은 보트들이 여기, 음, 보트와 뭐 이런, 음, 수상 시설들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추천해 드린 물건은 바로 이곳에 위치해 있는데요. 강가에서 그렇게 멀지 않죠? 음, 아주 가깝게 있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요. 네, 이곳에 이렇게, 음, 펜션, 다 펜션으로 지금 개발이 되어 있죠. 그래서 펜션으로 제대로 된 펜션 세 동이 현재 들어서 있는 곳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시면요. 네, 모습도 이렇게 볼까요? 보시면 이렇게 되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면 이 앞에 보이는 요 펜션 이렇게 한 동, 두 동, 세 동, 세 동이 오늘 경매 나온 물건이 되겠습니다. 올라오신 분들한테 최적화를 시켜놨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최적화. 네, 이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네. 바로 이 안쪽에 있는, 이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죠. 안쪽으로 있는 펜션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조금 내려가면 곧바로 청평 호반이 되겠습니다. 네, 요 안쪽으로 들어가면요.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세 동이 되겠습니다. 세 동의 펜션 물건이 이번에 경매에 나온 물건. 이 동네는 뭐 펜션 동네, 펜션 마을 이렇게 말씀드려도 되겠죠. 이제 펜션이 많은 동네다. 펜션 위치로 최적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죠? 이런 건물이 되겠습니다. 외장재는 화강석으로 되어 있네요. 화강석으로 되어 있고 제시의 부분들도 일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네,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네, 이런 건물이 세 동이 나란히 있습니다. 네. 음, 법적으로는 다가구 주택으로 되어 있죠. 네, 이런 것들도 있네요. 부속시설들이 되겠죠. 네, 이런 음, 제시 건물들도 많이 눈에 보이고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했겠죠. 쓰레기장 뭐 표시도 <laughs> 있고 그러네요. 화장실인가요? 외부 화장실도 있고요. 네, 이런 데크, 데크 시설들이 아주 많이 되어 있죠. 펜션의 특징이죠. 이런 시설들이 많이 필요로 하죠. 네, 이렇게 한 동, 두 동, 세 동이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 물건이 되겠죠. 전체적으로 아주 <clears throat> 노후화가 진행되지 않은 그런 물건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뭐 내부 구조가 있는데 <clears throat> 여러분들 만약 그 응찰하신다면 자세히 살펴보시면 되겠죠. 내부 구조가 뭐 세 동이 다 이제 같은 건물로 되어 있으니까요. 이렇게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 층, 이 층, 이 층 건물이죠. 이 층 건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면 이렇게 한 동, 두 동, 세 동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음, 청평 호반에 있는 어, 괜찮은 펜션 물건 세 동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세 동에 비해서 가격이 이렇게 높지 않다고 보여집니다. 어, 관심 있는 분들은, 펜션에 관심 있는 분들은 철저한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기회 에, 만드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이만 마치고요. 내일 또 여러분들에게 더욱더 좋은 물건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